뭐야?
장어즙 부모님 추천으로 참고 먹었는데
장어즙은 싫어. 난 애초에 장어가 싫어. 장어는 맛없어. 생각해봐. 양배추즙도 채소인데 불구하고 겁나 맛없는데 장어즙이면 맛있겠냐? 리코즙은 좀 별로예요. 제가 왜 양배추예요? 아니었냐고? 아니 니네가 자꾸 양배추라 그러니까 진짜 양배추 닮았잖아. 나 안 그래도 내 거 다시 보면서 그 정도로 생각 안 했는데 너네가 막 그렇게 얘기하니까 진짜 약간 좀 양배추 닮았는데? 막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야. 아니 예쁘다고 붙으면 그냥 다 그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야? 예쁜 양배추라고 해도 되면은 그러면 되는 거야? 못생긴 양배추가 예쁜 양배추라서 되는 거야? 그러면 왜 니네도 이쁜 비상식량! 이쁜 브로콜리! 이쁜 쌈무!
비상식량에서 말한 게 비상식량.
쌈무 너네도 쌈무거든? 너네도 쌈무색이라서 너네도 별다를 거 없거든.
네, 한 개가
나랑 진짜 다를 거 하나도 없거든. 지네들도 쌈무색이라서 어차피 아무것도 다를 거 없어가지고 어차피 지들도 쌈무인데 맨날 나한테만 쌈무라 그러고 지들도 쌈무인데! 하이용사.